여름에도 포기할 수 없다면 여름 다리 라인을 찰떡같이 잡는 아이템. 여름에도 쾌적한 스타킹 찾고 계신가요? 더위에 지쳐 스타킹을 포기했던 당신에게 반가운 소식. 바로 이 여름 스타킹이 그 해답입니다. 습한 여름 날씨에도 시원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얇고 가벼운 소재로 제작되어 있어요. 그리고 다양한 체형을 고려해 플러스 사이즈까지 준비했답니다. 스타일도 살리고 편안함도 놓치지 않는 이 제품 궁금하시죠? 실제 사용자들도 시원한 착용감에 감탄하며 여름철 필수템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답니다. 다양한 사이즈로 내 몸에 딱 맞게 착용할 수 있는 여름 스타킹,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여름 망사 스타킹으로 더위를 날려버리고 스타일의 매력을 더해봐요. 여름철에 스타킹이 답답하게 느껴졌다면 이제 걱정 없이 시원하게 스타일링할 차례예요. 얇은 나일론 소재 덕분에 통기성이 좋아서 쾌적함은 기본, 섹시한 스타일링까지 가능하답니다. 스타일 포기? 그런 건 없죠. 이 스타킹을 신으면 매일 편안하게 또 예쁘게 보낼 수 있어요. 실제로 사용해본 분들의 후기를 보니 여름철에도 시원하고 만족스러운 착용감이 돋보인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얇고 섹시한 디자인이 아주 인기가 많대요. 여름 망사 스타킹만 있으면 스타일과 편안함을 동시에 잡을 수 있어요. 한번 경험해보면 아마 다른 선택지는 생각도 못할걸요. 지금 바로 도전해보세요. 여름을 입어봐. 시원하고 투명한 혁신이 여기 있어. 두꺼운 스타킹 때문에 더위에 지쳤다면 이제 걱정 끝. 울트라 얇은 스타킹. 이름 그대로 영디의 가벼움과 투명함으로 여름에도 시원하게 착용할 수 있어. 통기성이 좋아서 피부가 숨 쉴 틈을 주니까 답답할 일 없어. 이번 여름엔 울트라 얇은 스타킹 하나로 쿨하게 즐겨봐. 써보신 분들 후기를 보니까 여름에 정말 시원하고 멋스럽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너도 이 기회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경험해봐.